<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개인적인 사정으로 기내에서 녹음하게 됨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일 절로 칠 절입니다. 바로 전장 십육 장, 십칠 장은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에 반기를 든 백성의 반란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은 반기를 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으로 심판하셨고 향로로 만든 제단 철판과 싹이 난 아론의 지팡이로 예방 교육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하나님을 무서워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 항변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팔 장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제사법입니다. 특별히 십팔 장, 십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크게 세 가지 직분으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는 아론의 가문인 제사장 그룹입니다. 두 번째는 그 제사장들을 돕는 레위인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룹은 일반 백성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이들에게 직분을 나눠주신 것은 높고 낮음이 아닌 각자의 역할 속에 서로를 섬기고 서로가 연결이 되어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정신은 현재 교회 시대에도 동일합니다. 비록 지금 현재도 목회자 그룹, 직분을 받은 평신도 리더십 그룹, 그리고 일반 평신도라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그 직분 또한 결국 각자의 역할에 충실함으로 서로가 연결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즉 믿음의 선조들로 인해 지금 우리들은 믿음의 공동체를 갖게 된 것입니다. 이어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하지만 예수님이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정체성이 됨을, 근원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직분이 다를지라도 우리는 연결이 되어 서로 성전이 되어갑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각자 다른 직분 안에 성령님 안에서 연결이 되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세 그룹 중에 제사장, 레위인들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레위인과 제사장의 연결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선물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들의 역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나의 맡겨진 역할을 충실을 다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그것이 남들에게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게 세상에 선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나는 나에게 맡겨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역할에 대해 다룹니다. 두 번째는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서부터 오 절까지 제사장과 레위인의 역할에 대해 다룹니다. 이들의 큰 임무는 죄와 부정함을 다루는 일을 합니다. 아쉽게도 아직까지 개인적으로 죄와 부정함의 명확한 해석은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부정함은 죄에 가까워지는 경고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성이 생리를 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구약은 부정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정결 방법을 취해야지만이 그 부정한 것이 다시 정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정한 것은 죄는 아닙니다. 레위기에서 말하는 정결 방법은 대부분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그것은 하루가 지나면 다음날 아침에 자동적으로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칠 일 동안 격리하고 그 이후에 동물의 피의 제사를 통해 정해집니다.
손님 여러분, 곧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그리고 기장의 요청에 따라 지금부터 모든 전자기기의 전원을 꺼주시고 다시 안내해 드릴 때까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land soon.
확인해 주십시오.
Please fasten your seatbelt. And as per the captain's request, please turn off all electronic devices at this time. We apologize for the inconvenience and thank you for your understanding.
어, 다시 말씀드리면 다른 하나는 칠 일을 격리하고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리면 정해집니다. 그래서 여성이 생리를 할 때 부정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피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피는 죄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양의 피를 문지방에 묻혀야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사 장에 보시면 희생 가축을 잡는 일은 제사장이 아닌 그 동물을 가지고 온 백성들이 역할을 합니다. 본인의 죄 또는 부정함을 해결하고자 온 백성이 스스로 그 동물의 각을 뜨고 가죽을 벗겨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은 대부분 성막 안이 아닌 성막 밖에서 이루어짐을 레위기 사 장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드러납니다. 그래서 레위기 육 장에서 보시면 가축을 잡다가 그 피가 제단이 아닌 옷이나 그릇에 묻히게 되면 정한 곳에 가서 그 옷을 빨거나 그 그릇은 파기해야 했습니다. 결국 피가 속죄의 목적이 아닌 다른 곳에 묻혔을 경우에는 이것을 엄격하게 다루십니다. 그래서 피는 죄와 매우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오늘 본문 일 절에 하나님은 모세가 아닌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죄를 다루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론 제사장 가문에게 두 가지 죄를 담당하는 임무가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성소에 대한 죄입니다. 이것은 제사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담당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백성의 중재자로서 거룩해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함과 죄를 해결할 수 있도록 성소와 제사와 그들의 중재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 감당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어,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절에 하나님은 아론에게 레위인들은 그 일을 돕는 자가 됨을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은 죄를 직접 담당하고 레위인들은 죄를 직접 담당하는 제사장들을 돕는 역할이 됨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래서 두 그룹 다 죄를 해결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레위인들을 향한 구체적인 말을 말씀, 어, 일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제사장을 돕는 역할이지만 성막 안에 가구나 제단에는 가까이 해서는 안 됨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까이 할 경우에 그들이 죽게 될 것을 경고하십니다. 이것은 고라의 자손 사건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 하나님은 아론에게 제사장들은 레위인과 함께 성막의 일을 담당할 것이다 말씀하시며 다른 일반 백성들은 절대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에 하나님의 진노에 무서워 하나님께 나아가기 무서워하는 백성을 향하여 너희들이 하나님이 정해주신 임무대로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다시는 그들에게 없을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임무였습니다. 결국 이 두 그룹 다 죄를 다루는 일입니다. 하지만 제사장은 그 죄를 직접적으로 다루게 되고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을 돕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이고 일반 백성들은 그들을 신뢰하는 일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레위인이 제사장에게 선물이고 또 반대로 제사장이 레위인에게 선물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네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거늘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에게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에게 주는 선물이 되고 제사장들은 레위인들과 교회 공동체에게 주어지는 선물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경고 또한 하십니다. 그것은 그들의 임무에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에 그것이 선물이 아닌 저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역할에 충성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역할에 마음이 빼앗긴 자들은 선물이 아닌 화가 됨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에게 선물이고 제사장들은 레위인들과 공동체에게 준 선물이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형제 자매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각각 다른 임무, 직책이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 목사라 부르고 형제 자매도 있고 전도사, 강도사, 집사, 장로, 교사 등등 많은 직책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에게 선물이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주가 될 수 있음 또한 기억하셔야 합니다. 목사는 말씀을 전하고 방문할 수 있는 교인분들이 있다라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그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목사님이 계시고 그들을 방문할 수 있는 목사님이 있다라는 것은 축복이 됩니다. 목사들은 성도님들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가끔 훌륭한 교인분들이 건강한 목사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서로 일에 충성되지 못하고 서로를 향해 지적만 한다면, 정죄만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선물이 아닌 저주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심으로 서로에게 선물이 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나에게 맡겨진 그 사명에 집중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그 일에 충성되어짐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과 같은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